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한 본스타 목동 김민솔
황서정입니다.
무려 이관왕을 한 친구들인데 합격한 소감이 어떻게 돼?
일단 저는 정말 합격 딱 그 결과를 봤을 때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한 것들이 헛되지 않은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기뻤, 기뻤었습니다.
저는 우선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렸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관왕을 했어. 합격의 비법이 있을 것 같아.
저는 저의 겉모습과는 또 다른 반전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반전 매력이 있었어?
일단 저는 제 자유 연기할 때 좀 수줍고 소극적인 연기인데 또 뮤지컬을 할 때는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닌 엄청 시원시원하게 고음이 올라가는 그런 반전된 매력이 있어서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입니다.
저는 친구들과 함께 모의 테스트를 많이 진행했던 게 떨지 않고 제 실력을 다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 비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야, 그러면 여러 학원들이 많을 텐데 본스타 목동 인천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
우선 저는 본스타가 워낙 입시 연기학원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기본적인 믿음이 있었고 이제 저희 집과 가까운 본스타 목동 캠퍼스에 상담을 하러 갔는데 그때 정말 믿음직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딱 본스타 목동 캠퍼스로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다른 학원들도 많이 상담을 다녀보고 했는데 본스타 목동에서 상담해 주셨던 선생님이 저의 장점을 잘 끄집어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본스타 목동 인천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
저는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엄청 돈독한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관계가 진짜 편하고 엄청 친해서 선생님들과 되게 쉽게 이런 질문 같은 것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입시하는 내내 끝까지 정말 잘 이끌고 가주셔서 정말 많이 믿고 의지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본스타 목동이 연습실이 많고 환경이 좋았던 것이 하나의 장점이라 생각하고 또 다른 장점은 선생님들 모두가 학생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해주시는 것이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본스타 목동 인천이란?
소중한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본스타에서 입시를 하는 동안에 연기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부분에서도 많이 배움을 받아서 제가 예고를 가서도 잘 적응하고 생활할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배움을 받았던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본스타 목동은 마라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라탕 없으면은 살 수가 없는데 본스타 목동, 목동도 마라탕처럼 저에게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 있니?
본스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얘들아 너무 고맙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이관왕 다시 한번 축하하고 합격을 너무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